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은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어, 기적 중에 가장 어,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간절한 기적이 아닐까. 어떻게 보면은 어, 오병이어의 기적보다 지금 이 사무엘이 자라는 이 기적이 훨씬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문제가 얼마나 어, 큰고 또한 우리가 가깝게 느껴지냐면 어, 뭐 어제도 이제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지만 그 대통령 취임에 맞춰서 항상 이제 제기되는 또 문제, 그 장관들 이제 청문회 하죠. 청문회 할 때 지금 벌써 이제 법무부 장관, 전전 법무부 장관인가요? 그분하고 이번에 이제 법무장관 후보가 된 분하고 똑같이 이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문제가 결국 이 자녀 교육에 대한 문제잖아요. 이, 이게 부정으로 입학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무슨 인턴 과정에 아빠 찬스를 썼는지 안 썼는지, 아니면은 뭐 어제 또 제기되는 문제는 또 무슨 뭐 그 무슨 앱 개발인가요? 그런 걸 해야 또 대학을 가나 봐요. 나 처음 알았는데 또 그걸 또 뭐 돈 주고 샀느냐 안 샀는지 막 이런 얘기가 계속 되는 게 결국 부모의 입장에서 아이를 어떻게 교육하고 어떻게 키워내야 만큼 이 더 중요한 일은 없죠. 그래서 어, 국민들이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라본다면 참 어, 이건 기적이죠. 왜냐하면은 두 어, 케이스가 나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엘리의 아들들이고, 두 번째는 이제 한나의 아들, 엘가나의 아들인데, 사무엘과 그다음에 비느하스 홉니, 어, 이 사람들의 이 성장 과정, 그리고 이들이 자라나는 어, 그 결과, 그 결과가 너무 판이하게 나타나기 때문이죠. 어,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엘리의 아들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의 아들들은 한마디로 불량배라는 뜻입니다. 행실이 나빴다는 불량배다. 어, 불량배인데 뭐가 그렇게 불량배냐 이게 보면 십칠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여호와 앞에 심히 죄가 큰다고 얘기했는데 그 이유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예배하는 자를 돕고 예배를 권장하고 주관해야 되는 이 비느하스와 홉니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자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갈취를 하는 이 못된 짓을 서슴지가 않습니다.
어, 반면에 지금 이 사무엘은 어, 뭐 물론 어린 나이였지만 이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잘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어, 사무엘은 어렸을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걸음걸이를 할 때부터 이 성전에 맡겨져서 어, 어떻게 보면은 엄마 없이 아빠 없이 이 성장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잘 자라났다. 그리고 특별히 여기 보니까 세마포 에봇을 입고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마포 에봇이라는 것은 어, 예배 드리는 사람의 입어야 될 대제사장들과 그의 수하들이 입어야 될 그 옷이죠. 그것을 입고 잘 자라났다. 그러면은 같은 공간 안에서 보세요. 한 놈들은, 놈들이 합시다. 한 놈들은 제사를 방해하는 인간이 되고 예배를, 한 아이는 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제대로 된 예배자로 크는 전혀 상반된 결과가 나타났단 말이죠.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원인이 이런 결과를 만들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추정해 볼 수 있는 게 아마 뭐 환경적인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그 맹모 삼천지교란 말 아시죠? 뭐 맹자 어머니가 어, 그 맹자를 제대로 교육을 하려고 이, 이사를 세 번 갔다고. 요즘에도 이 좋은 교육 환경을 아이에게 주기 위해서 삼천지교가 아니라 무슨 진짜 그 뭐 계속해서 자기가 돈이 되는 한 저 멀리 나라까지 가시는 분들도 많죠. 심지어는 제가 예전에 깜짝 놀랐는데 울릉도를 갔어요. 울릉도를 그, 그 뭐죠? 국내 선교로 울릉도를 갔는데 거기에 계시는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만요. 목사, 어, 목사님, 그래서 예, 했더니 울릉도에 그 강남 엄마들이 여기 유학 오는 거 아느냐고. 그래서 무슨 소리세요? 그랬더니 울릉도가 섬인데 이게 낙도 중에 하나라 지금은 안 그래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좀 일정 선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십 등이면 십 등, 뭐 이십 등이면 이십 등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 뭐 상위 대학을 맘대로 갈 수가 있대요. <laughs> 그래서 그 강남에서 공부 못하는 <laughs> 엄마, 엄마겠죠. 그 걔를 데리고, 아이를 데리고 울릉도에까지 와갖고 그 교육을 시킨대요. 대학 보내려고. 이게 우리나라 그 극성이죠, 어머니들. 그만큼 애 잘 키우고 싶은 환경을 조성하면 애들이 공부를 잘하지 않을까, 잘 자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사무엘하고 엘리의 아들들이 자란 공간은 일단은 그 실로라는 곳, 같은 공간에서 자랐고 예배드리는 공간에서 자랐어요. 그런데 엘리가 아무리 뭐 제사장이고 아무리 무슨 뭐 굉장히 엄격하고 무슨 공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 추정하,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자기 아들들을 더 신경 쓰겠습니까? 아니면은 어디서 그냥 맡겨놓은 애를 더 신경을 쓰겠습니까? 이건 뭐 뻔하죠? 자기 아들들을 하나라도 더 챙기고 자기 아들들에 대해서 하나라도 더 생각하는 게 마찬가지죠. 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사무엘은 부모 없는 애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이에 대한 관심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고 양육이 얼마나 더 있었겠어요? 뭐 훨씬 좋은 환경과 훨씬 좋은 이 케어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자라나는 이 비느하스와 홉니였을 텐데 이렇게 불량한 놈들이 되죠. 그리고 사무엘 같은 경우는 사실 환경적으로는 전혀 이건 교육상으로 전혀 그렇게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제일 중요한 게 어머니 아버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없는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데 애가 이렇게 자라난단 말이에요. 아, 이게 단순히 이 환경의 문제는 아니었겠구나. 그러니까 미스테리예요. 두 번째 우리의 생각에, 아, 그러면은 사랑을 많이 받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이는 이제 사랑을 먹고 크죠. 그래서 좋은 환경 속에서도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자란 애들은 나중에 엉망진창이 될 가능성이 많죠. 제가 이제 그 강남에서 경험한 바로는 거기에 있는 아이들 중에 인격이 많이 부서진 애들이 있어요. 이 부서진 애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한번 모아보면 부모님들이 사이가 안 좋아요. 예. 근데 뭐 그렇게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엘리, 뭐 부인 얘기는 이제 나와 있지가 않지만 뭐 만일에 뭐 만일에 싸웠다 이렇게 가정을 해봐요. 그리고 어, 사무엘, 뭐 이 자기 아버지인 엘가나와 한나, 좀 그래도 좀 이렇게 부드럽고 뭔가 좋은 부부관계, 아 그래 역시 이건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아무리 부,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사이가 안 좋더라도, 사이가 좋더라도 일 년에 한 번 보는 아버지 어머니와 싸우더라도 그래도 맨날 같이 있는 아버지 어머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러면 애들의 성장 과정에서 아무리 못해도 옆에 계시는 게 낫죠. 뭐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전혀 우리가 이해가 안 될 만큼 사무엘은 일 년에 딱 한 번 보는 건데 엄마 아빠를 그 며칠을 아무 문제 없이 정서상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반면에 엘리의 아들들은 뭐 아버지로부터 뭐 이런저런 뭐 교육을 받고 또 어머니의 또 이런저런 뭐 관심 속에서 자라났겠지만 엉망진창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생각에 아, 이 환경적인 문제, 또 뭐 사랑의 문제, 또 아니면은 뭐 이런저런 뭐 배려의 문제, 이거하고 애들이 커나가는 거는 별로 문제가 아니, 이게 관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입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어 이제 무슨 교육 세미나 같은 걸 듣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교육을 할 때, 교회 교육을 할 때 사무엘처럼 키, 키워야 된다. 어떤 목사님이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사무엘처럼 키우면 큰일 나요. <laughs> 엄마 아빠가 무슨 예 관심을 가져줘요. 뭐 그리고 예배 예배 드리는 거 와서 돕는 걸 뭐 얘가 뭐 뭘 배웠겠어요. 근데 이거 뭐 거의 방치에 가까운 이 교육인데, 그런데 이렇게 잘 자라는 건 제가 볼 때 이거 한마디로 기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기적이라고. 그러면 단순히 사무엘이 잘 자라는 것은 기적이고 엘리의 아들들이 어 그렇게 망, 망가진 것은 그거는 그냥 뻔한 일인가. 오늘 이것을 우리가 함께 풀 수 있는 이 한 가지의 단서가 있어요. 음, 우리 함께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시작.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지금 이 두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가르칠 때 여호와 앞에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어, 비느하스와 홉니는 여호와 앞에서 심히 죄를 지었다라고 나오고, 그리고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잘 섬겼다라는 말이 나와요. 어, 보통 성경에서 여호와 앞에라는 말은 어, 이것은 예배를 뜻합니다. 그래서 내가 일대일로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말이 여호와 앞에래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어, 라틴어로 바꾸면 이제 코람 데오라고 그러죠. 코람 데오 들어보셨죠? 코람 데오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냐가 그게 신앙인데, 지금 어, 하나님 앞에 잘못 서 있던 엘리 아들들은 엉망진창이 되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었던 사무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사용되는 어, 은혜로운 아들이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는 것을 사무엘은 어떻게 배웠을까요? 어, 십구 절에 보면 이거 딱 하나 나오죠. 어머니와 아버지가 매년 제사를 드리러 올라왔다. 어, 애를 만나러 온 게 아니라 정확하게 보면 원래 하던 대로 제사를 드리러, 예배를 드리러 온 거예요. 이때마다 아이의 옷을 지어다가 왔는데 그 아이의 옷은 어떤 옷입니까? 앞에서 보는 것처럼 세마포 옷, 세마포 에봇, 한마디로 예배자의 옷을 엄마가 곱게 지어서 만들어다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은 시간 그리고 짧은 만남이었지만 사무엘에게 있어서 엄마 아빠, 특히 엄마의 모습은 예배자예요. 반면에 엘리의 아들들에게 있어서 엘리의 모습은 예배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제사장이 예배자가 아닐 수 있습니까? 어, 목사님 자식들 중에 제대로 못 큰 애들이 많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저희 가정은 그러지 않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그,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런 거죠. 성전에 나와서, 강단에 나와서 설교하는 아, 아빠와 집에 있는 아빠의 모습이 너무 다른 거죠. 어, 앞에 나와서는 굉장히 막 거룩한 얘기를 하고 사람들 앞에서 뭔가 되게 거룩한 행동들을 보이다가 집으로 돌아가면은 전혀 딴판의 모습이 되거나 아니면은 상스러운 모습이 된다면, 아마 그것을 본 목회자 자녀들은 헷갈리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어느 게 진짜 모습인지. 그리고 아버지는 과연 어떤 인물인지 되게 고민하겠죠. 솔직히 말하면은 위선적인 거죠. 위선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자기의 모습을 숨긴다는 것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한 사람이 두 모습을 다 가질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목회가 그냥 일인 거죠. 이건 일인 거예요, 일. 이게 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관계가 아니라 일로서 이거를 그냥 하는 거고, 그리고 집에서 있는 모습은 그냥 삶의 모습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삶하고 어, 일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성과 속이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러한 이 갭이죠. 이 분리된 이 모습 속에서 당연히 엘리의 아들들은 생각할 거예요. 아, 저래도 되나 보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부모가 가르치는 거에 최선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항상 최악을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에 가장 안 좋은 행동을 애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애들이 이 비느하스와 홉니가 엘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있을 것이다. 이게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닌 게, 나중에 엘리가 이 아들들을 다그치는 모습을 보면 아는데, 얘들아 그렇게 하지 마. 그러면 하나님한테 혼나. 심지어는 선지자가 와갖고 니네들 이러면 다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죽기 살기로 말려야 되잖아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러고 끝나요. 그러니까 그의 마음속에 얼마만큼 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차갑게 식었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이고, 삶과 신앙이 얼마만큼 분리되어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애들을 다 보고 있어요. 반면에 사무엘은 아마 고민을 했을 거예요. 아유, 왜 엄마가 나를 여기다 버렸어? 그러면 엄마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줬겠죠? 아, 사실은 그게 아니라 내가 너를 잉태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약속을 했어. 내가 너를 여기다 놔두는 게 나는 마음이 편하겠니? 근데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을 한 거고, 너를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세우기로 하고, 나는 그만큼 너에 위해서 기도를 하고, 막 이런 얘기를 안 해줬겠어요? 그러니까 엄마와 떨어져 있는 것은 힘들지만 그 힘든 그 상황을 하나님 안에서 해결을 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나님을 존중하는 게 중요한 거구나.
하나님하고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는 게 이게 중요한 거구나. 우리 엄마가 이것 때문에 나를 여기다 혼자 뒀구나. 그럼 나도 우리 엄마 마음을 내가 잘 이해하고 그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이 부모들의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부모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냐를 보는 그 관점 때문에 아이들이 그것을 영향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의 승리는 어떻게 보면은 어, 예배의 승리다. 부모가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아이들이 배우게 되는 거죠. 뭐 이 말씀 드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사역하던 교회에서 한 권사님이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예의 바르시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활, 활동도 많이 하시고 봉사도 되게 많이 하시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집이 좀 잘 살아요. 그래서 이제 뭘 이렇게 먹, 먹으러 가면 그때는 정말 제가 그게 얼만지도 모르고 먹었어요. 막 비싼 거 사주시고, 근데 비싼지도 모르고, 근데 입에 들어가는지 코에 들어가는지 제가 떨려갖고 잘 그때 막 초짜라 잘 모르더라. 나중에 이제 그분하고 좀 친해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듣게 됐는데, 이분이 한탄을 하더만요. 한탄을. 그 자녀가 둘이 있는데 한 자녀는 이제 몸이 약해서 이제 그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예술적으로 키웠고, 한 자녀는 공부를 죽자사자 시키고 대치동 다니고 막 이래갖고 소위 말해서 서울대 가고 서울대 나와갖고 무슨 뭐 공공기관에 들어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 박수 쳐줘야 되죠. 근데 그 권사님이 어느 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애를 잘못 키웠다고. 애를 잘못 키웠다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유, 서울대 가고 그 가면 좋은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원하는데. 그랬더니 내가 과거에 정신이 온전치가 못해서 미쳐서 하나님 섬기는 법을 못 가르쳤다고. 그래서 이 아이가 세상적으로 잘 나가고 그런 건 모르겠는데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일도 아는 게 없어서 교회도 안 나오고 신앙도 없고, 그리고 결혼도 신앙 없는 친구랑 하고, 그게 이 권사님의 가장 큰 영적인 부담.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는 걸 제가 느꼈어요. 아마 다른 분들이 그걸 보면은 좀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는데, 그 권사님 진짜 심각하게 저한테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무슨 말씀 드릴지 아시죠?
뭐가 중요한지를 깨닫는 게 중요하고 환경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본이 되는 거예요. 말로는 이게 맞다고 얘기하고 내 삶의 가치가 그게 아닌 것처럼 흘러가면 아이들이 그걸 다 보고 배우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의 진정한 양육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제대로 서는 거다. 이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보는 아이 잘 키우는 이 기적의 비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뭐 사랑도 중요하지만 신앙이 먼저예요. 우리 안에서 그 신앙을 지켜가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